김경문 감독은 또 한 번 대타 카드를 꺼내듭니다. 타석에 들어선 김태연 역시 연속 안타를 만들며 기대에 부응합니다. 후속 타자들이 주자 두 명을 홈으로 불러들이며 동점을 만든 한화는 마지막 이닝에 결국 경기를 뒤집고 승리를 챙겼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연승의 초반 고비였던 엘지전에서 황영묵은 대타로 나와 역전을 일군 결승 이 점 홈런을 때려냈고 대타 이원석이 삼 년 만에 홈런포로 팀의 대승을 선물했습니다.
중요한 상황에 대타로 나서는 거다 보니까 최대한 좀 단순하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했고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그런 거에 자신감을 더 가지고 타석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
한화 고공 행진하고 있습니다. 십이 연승 질주.
올 시즌 한화의 대타 타율은 무려 삼 할 오 푼 사 리, 이 위인 엘지와 삼 위 키움에 육 푼 이상 앞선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. 고비마다 대타로 공격의 물꼬를 트며 연승을 이끈 이면에는 한화의 발야구도 있었습니다. 팀 도루 마흔 개로 열 개 구단 중 가장 많이 베이스를 훔쳤는데 더 무서운 점은 도루 열세 명에 이른다는 점입니다. 중심 타자인 노시환과 플로리얼이 팀 내 도루 일 위에 오르는 등 누구든 나가면 뛸 수 있다는 공포감이 상대 배터리를 항상 긴장하게 하고 있습니다.
삼십삼 년 만에 십이 연승 질주입니다.